사회적 소수자 이슈가 다뤄질 때면 항상 일각에서는 너무 과감한 정치적 움직임이 사회적인 반발, 즉 백래시를 유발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지나치게 진보적인 정책이나 행사가 보수층 내지 중도층을 자극해 이들을 더 보수적으로 변화시킨다는 주장이죠. 대규모 성소수자 행사인 퀴어문화축제 혹은 퀴어 퍼레이드에 대해서도 비슷한 의견이 종종 보이는데요. 과연 퀴어 퍼레이드는 성소수자 여론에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줄까요? 지난 7월의 퀴어 퍼레이드는 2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진행되었고 또 10년 만에 처음으로 보수 성향 시장 임기에서 개최되었기에 평소보다 특별한 성격을 갖는 행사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행사를 계기로 온라인 공간에서 성소수자 혐오 발언이 더 많이 늘어났는지 알아보기 위해 저희는 최근 3년간 성소수자 관련 뉴스에 한 번이라도 댓글을 단 경험이 있는 네이버와 다음의 유저 1304명의 온라인 댓글 이력을 수집한 다음 혐오 발언 분류 알고리즘인 헤이스코어를 적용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전체 유저들의 시간에 따른 성소수자 혐오 발언 비율을 시각화한 건데요. 변희수 하사의 성전환 후 강제 전역, 이태원발 코로나 유행, 국내 에이즈 확산, 변희수 하사의 사망, 마지막으로 2022년에 퀴어 퍼레이드 때마다 혐오 발언이 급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평균값만 보면 퀴어 퍼레이드가 직전 1년간 줄어들고 있던 성소수자 혐오를 다시 높인 것처럼 보일 수 있을 텐데요. 과연 기존에 특별히 성소수자에 적대적이지 않았던 사람들이 퀴어 퍼레이드를 계기로 혐오 댓글을 작성한 백래시가 이런 증가의 원인일까요? 아니면 원래부터 성소수자 이슈에 보수적인 유저들이 선택적으로 더 많은 혐오 발언을 작성했기에 나타난 착시 현상일까요? 질문에 답하기 위해 퀴어 퍼레이드 이전에 단 한 번이라도 혐오 발언 분류 확률이 50% 이상인 댓글을 작성한 경험, 즉 성소수자 혐오 발언을 한 적이 있는 유저들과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유저들을 구분했습니다. 양쪽 그룹의 퀴어 퍼레이드 전후 댓글 작성 양상을 비교하자 통년과 달리 행사를 계기로 혐오 발언을 더 많이 하게 된 정황은 특별히 찾을 수 없었습니다. 원래 성소수자에 적대적인 사람은 계속 적대적으로, 원래 우호적인 사람은 계속 우호적으로 행동한 겁니다. 퀴어 퍼레이드 이전의 성소수자 혐오 표현 사용 빈도에 따라 상중하 세 단계로 유저들을 구분한 후 비슷한 방식으로 분석했을 때에도 여전히 동일한 결과가 나타났죠. 사실 이러한 경향은 일찍이 해외 국가를 소재로 한 연구에서도 일관되게 나타난 바 있습니다. 2016년에 미국의 저명한 학술지에 발표된 이 논문은 6개의 그룹에게 4가지 성소수자 뉴스를 보여준 후 인식의 변화를 측정했는데요. 24번의 실험 중 2번을 제외하면 인식이 악화되었다는 증거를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2017년에도 2020년에도 이처럼 백래시를 찾을 수 없다는 연구들이 계속 발표되었죠. 우리 사회가 온라인 공간에서 특정 집단을 향해 부정적인 글을 계속 작성하는 소수의 사람들을 지나치게 의식하기보다는 소수자 인권에 대해 보다 본질적인 고민을 한다면 좀 더 의미 있는 방향의 변화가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